이게 실제로는 처음 뵀는데 진짜 미남이시네.
아, 지금 40 돼가지고요.
네? 이제 저 50 됐어요.
이제 아닙니다. 아, 예.
<laughs> 저는 애착을 가지고 계셨던 팀이어서 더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셨고.
이건 꼭 넣었어요. 최강 한화 팬들이 없기 때문에. 그걸 외치지 못했기 때문에.
<laughs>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현역 때도 제가 팬이었고 지금 또 해설위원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신입이죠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아무 말 대잔치 있잖아요. 드립 치는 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네.
신중하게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진중하게 해야 되는데 아무 말 하던데.
그러니까요.
<laughs> 자, 사실 오늘 저 심수창 위원 모신 가장 큰 이유는 최근에 이제 한화 이글스가 참 어마어마하게 힘든 상황이어서 매일 지켜보시잖아요. 현장에서 보실 때도 있고 화면을 통해서 보실 때도 있고 어떻습니까?
네. 네. 18연패를 기록을 딱 했잖아요.
그렇죠. 이제 한국 기록이죠.
그렇죠. 삼미 슈퍼스타즈의 기록.
일본도 똑같더라고요.
네. 미국이 26연패인가.
26. 미국은 아직 안 갔지만 이게 참 웃픈 이야기죠, 사실은.
네. 선수들하고 통화를 하는데 기분이 전부 다운돼 있더라고요.
누구 좀 통화 좀 해보셨어요?
뭐 다 이군에 가 있어요. 근데 <laughs> 통화를 하는 애들이 전부 퓨처스 리그에 가 있어요, 지금.
그렇죠. 최근에 이제 그렇게 됐죠.
네.
자, 우리 저 심의원께서는 사실 현역 때 LG에서 출발해서 넥센, 롯데, 그리고 한화, 그리고 다시 LG 총 4개 팀에서 활동을 하셨는데
네. 네. 많이 돌아다녔네요. 떠돌이였네, 떠돌이.
이거 이사하기 쉽지 않은데도 <laughs> 그때마다 이렇게 집을 옮기고 그러진 않죠?
옮기죠.
옮겨야 돼요?
네.
어머!
딱 되자마자 이제 집을 먼저 알아봐요.
서울이었다가 부산,
네, 부산이면 부산으로 빨리 집을 알아보고, 대전 집을 빨리 알아보고.
대전, 넥센은 그나마 또 서울이니까 그냥 괜찮고.
네, 서울이었으니까. 한 번은 넥센으로 제가 트레이드 되고 나서 넥센 선발이었는데 저도 모르게 잠실로 갔어요. 습관처럼. 저 선발 넥센 목동에서 선발이었는데 딱 갔는데 잠실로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다시 차 돌려가지고 목동으로 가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근데 해설할 때 느낌 그대로인데 약간 좀 그런 면이 있군요.
네.
예.
어정쩡한 부분이 많죠.
근데 그게 매력이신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그 얘기 꺼낸 이유는 그 기간 동안 총 4팀에서 활동하는 동안 지금의 한화 이글스의 연패처럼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습니까?
네. 네. 이 정도까지는 없었죠. 예전에 LG 있을 때 5연패 하면 선배들이 야 삭발해. 농구 패션 있잖아요. 올려.
아, 양말 올리는
예, 그때 당시에는 어리니까 머리 깎는 게 너무 싫었어요. 제발 이기자 이기자. 그랬는데 <laughs> 한편으로 생각했어요.
머리 깎기 싫어서 이기는 걸로.
어? 그럼 스님들이 야구하면 그럼 30연승 한다는 얘기인가? 아, 반대로 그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 재밌는데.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재밌는 얘기 하려고 모신 게 아닌데, 그러네, 진짜.
예.
스님들이 하시면 전승으로 우승하시겠네.
그러니까
는 경험해 보지 못하셨고.
제 개인 연패만 18연패를 해봤죠. <laughs> 이렇게 팀 연패는 안 해봤죠. 근데 선발 투수는 승훈이 따라야 돼요. 제가 우리나라 지금 18연패 기록을 갖고 있잖아요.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아니, 지금 오늘 이게 이런 컨텐츠가 아닌데, 나 지금 이게 자꾸.
18연패를 했는데, 근데 <laughs> 어떻게 되냐면 국내 아시아 기록이 16연패였는데 제가 그걸 깼죠.
죄송합니다. 잠깐만 좀 호흡 좀 하고. 국내 기록이에요? 아니면 아시아? 그거 깨져?
근데 하필 지금 한화가 18연패를 똑같이 됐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근데 선발 투수는 자기가 잘 던져도 승리 투수 요건에 나와도 승이 날아가면은 이게 연패가 이어져요. 그래서 18연패 하는 동안 승 날아간 게 한 6번, 7번 되는 거예요.
그러네. 아, 자,
그러니까 5번 지고 한 번 이길 때 못 이기고 제 승은 날아가고 또 2번 지나서 또 승리 투수 요건인데 또 날아가고 한 그게 6번, 7번 돼서, 근데 그 18연패 하는 기간 동안 1군에 있는 것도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신기하네.
그만큼 실력이 있었다는 건데.
아, 그러니까 중간중간 잘 던졌는데도 운이 따르지 않아서 패한 것까지 겹쳐서 그렇게 된 거네요. 아무튼 대단한 분을 오늘 좀 몰랐던 사실인데.
네. 아, 정말이에요?
네, 저는 선수들의 안 좋은 기록들은 잘 기억을 안 해요.
네, 그게 좋은 겁니다.
그럼요. 항상 잘생기고 아주 경쾌한 투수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이제 한화라는 곳이 리빌딩을 많이 한다고 선언을 했었잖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린 선수들이 나가서 패전으로 나가서 기회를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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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자리를 잡는 거지. 근데 요즘 같은 시대는 일단 나이가 어리면 스타팅이에요. 선발 투수도 나갈 수 있고, 제 나이 몇 살이야 이거부터 보면 실력을 안 보고 나이부터 좀 따지다 보니까 경쟁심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리다는 이유로 무조건 출장을 시키는 건 옳지 않다.
그렇죠.
어린 것도 그냥 하나의 조건일 뿐이지 그게 다가 돼서는 안 된다.
그렇죠.
근데 사실 원래는 그러지 않다가 한용덕 감독 사태 이후에 최원호 감독 대행이 와서 이제 그런 느낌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한용덕 감독님 첫 해도 리빌딩을 선언을 하셨긴 했어요. 네.
2018년이요.
네.
그러니까 한화 이글스가 좀 그런 기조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 약간 부작용이 생기고 있는 게 아니냐.
근데 리빌딩이라는 단어를 예전부터 썼었거든요, 한화가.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표면적으로 나타내는 것보다 조용히 그냥 자체적으로 딱 선수들 경쟁력, 경쟁심 키워서 그 속에서 살아남아야지만 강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한화 이글스에서 3년간 선수 생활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럼 그때도 약간 그런 느낌을 좀 갖고는 계셨군요.
제가 못한 부분도 있지만은 그때는 팀이 잘 나갔어요. 포스트 시즌에 올라갔고 감독님 첫 해에 그게 잘 이루어지지만 선수 depth, 백업 선수들이 좀 두둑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문제점 한 세 가지.
첫 번째는 부상. 하주석 선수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부상죠.
채드벨 작년에 잘 던졌는데.
그것도 부상으로 초반에 못 나왔기 때문에 이 캠프 때 이제 같이 했던 이 플랜을 짰던 게 틀어질 수 있죠. 모든 적은 부상 같아요. 네.
두 번째, 분위기에 쫓긴 5, 6, 7 할 때 빨리 이걸 틀어놨어야 되는데
쫓기는 것 같아요. 예, 아무리 시즌이 길다 해도 분위기가 깔아앉을 수 있으니까.
연패 초기에 그 흐름을 꺾어놓지 못한 것.
세 번째는 타선이 좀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중간중간 자기 몫을 하는 느낌은 있는데 득점 상황에서 좀 해줘야 되는데.
찬스 때마다 잘 이루어지지 않았죠.
며칠 전이죠. 만루 찬스 3번인가요? 그것도 2, 4만루도 아니고 1, 4만루를 꼭 다.
네. 라고 많이 보셨네요.
저 야구 매니아죠. 예, 예.
최강 한화.
한화이글스 계실 때 한화는 어땠습니까? 그 성적은 상당히 좋았거든요.
2016-17 시즌에 선수들이 저도 지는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어떻게든 따라가려고 하고 어떻게든 야구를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2016-17 시즌 2년 동안 100경기를 넘게 나가고 170이닝을 가까이 던졌거든요. 선수들하고 많이 동료의 끈끈함을 정말 많이 느꼈었죠. 지금도 그래서 친하게 지내고 있고, 그리고 한화 팬들이 저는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너무 멋있었어요. 잠실에 원정을 갔는데 마치 저희가 홈경기 같이 8회 되면 최강 한화 아무리 지고 있어도 막 외쳐주고, 예, 어떻게 보면 지금 관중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보살들이라고 그러죠.
최강 한화를 외쳐줘야 되는데.
그렇죠. 아무튼 저 계실 때 16, 17년 뭐 열심히 했고 분위기 너무 좋았고 18년도 활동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
그때가 이제 한용덕 감독 부임 첫 해죠.
첫 해였죠. 한화는 성적이 났는데 저는 없었죠.
포스트 시즌에 수년 만에 진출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우리 또 심의원은 안 계셨다.
네, 그렇죠. 없었죠.
아하. 제가 얼핏 그때 기사에 심수창 계급으로는 1군에 올라올 수 없다, 뭐 이런 거 제가 본 것 같은데 맞습니까?
<laughs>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때 이제 2군 내려가 계실 텐데.
개막하고 한 3경기를 나갔었는데 2경기에서 1점 차이에서 제가 3런 홈런을 맞았고, 또 3점 차이에서도 2점인가 3 맞았어요. 개막 3경기 만에 2군을 내려갔는데 저도 인정을 하고, 아, 내가 못했으니까 2군 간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가서 생각을 했어요. 내가 2군에 와서 1군 콜업 1순위가 돼야겠다. 그래서 열심히 던졌어요. 다시 밸런스를 잡아서 145, 146, 147, 기본 144에서 5는 던졌어요. 그리고 세이브를 18세이브를 연속으로 했어요. 2군에서.
아, 퓨처스 리그에서?
예, 그래서 콜업이 없었죠.
그럼 올라와야죠.
근데도 열심히 던졌죠. 아, 언젠가는 불러주겠지, 언젠가는 불러주겠지. 그때 한화 기조가 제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생각이 없었나 봐요. 갑자기 저도 이제 기사를 보고 놀랬죠. 아, 나는 진짜 2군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혼자 상처를 좀 많이 받았어요. 2군 감독님이 부르더라고요. 널 안 쓸 것 같은데 그냥 재활 갈래? 네가 선택을 해라. 전 아니라고 했어요. 제가 이 팀에 야구를 하러 왔지. 시즌 끝까지 잘했어요. 18연속 세이브를 하고 한 개 딱 블론 세이브 했는데 저를 이제 방출을 시킨 거죠.
우리 심의원 마음속엔 참 그 응어리로 남아있겠군요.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무조건 18이네요 하시면.
아, 맞네요.
네? 연패도 18이고 세이브도 18이고.
<laughs> 네.
나중에 우리 심의원님의 또 개인적인 이야기들도 한번.
네.
한화 이글스의 위기 탈출 방법.
공 하나하나 던질 때 그 타자도 그렇고 정말 절실한 선발이 나가서 뭐 2이닝 무너졌어요. 그럼 바로 또 다음 투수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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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카드 돌려막기 하듯이 뭐 그렇게.
상당히 극단적인 비유입니다만 카드 돌려막기라도 해야 되겠다는 심정으로.
그리고 한화가 지금 1승을 했지만 또다시 연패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선수들이 자기 역할들을 잘 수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역할들을 모를 수가 있어요. 필승조면 필승조, 내가 어느 시기에 나가야겠다, 내가 어느 시점에서 팀 배팅을 해야겠다, 희생플라이를 쳐야겠다. 1승을 했기 때문에 계기로 똘똘 뭉쳐서 잘 이겨나가다 보면 또 10연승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야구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렇죠. 남은 경기 다 이기면 우승입니다.
아, 예, 맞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네.
쉽게 따지면.
심플하네요.
심의원님의 친정팀인 LG 트윈스는 너무나 분위기가 좋습니다.
일단 선수 유출이 없고요. 뭐 부상 선수 고우석 선수 한 명 있고, 외국인 선수 선발 2명이 건재하고, 새로운 외국인 선수 타자 라모스 선수가 중요할 때마다 결승타 홈런을 쳐주고, 필승조들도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고, 송은범 선수, 정근우 선수가 또 새롭게 와가서
참, 이 공교롭게도 송은범
정근우 선수 두 선수 다 한화에서 왔죠.
한화에서 온.
그리고 포수 이성우 선수, 베테랑들이 할 역할들이 있거든요. 요소 요소마다 끌어가고 신구 조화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올 시즌 이제 5강팀 그리고 우승팀 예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앞서서 박재홍 위원, 이상훈 위원 다 하고 가셨는데, 네.
아, 하고 가셨어요? 우승 후보 1순위를 키움으로 시즌 전에 생각을 하고 있었죠.
우승은 키움이다. 보셨고 지금 한두 달 지났는데요.
예.
지금은
지금은 NC가 치고 나가는데,
<laughs> NC하게요?
아니요, 전 키움으로 밀고.
여전히 키움이 치고 올라갈 것이다.
예. 예.
자, 그러면 나머지 네 팀
두산, LG, NC,
넣어주세요, 빨리. 한화?
기아.
현재 순위 그대로 <laughs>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니요, 알고 있죠.
아니, 지금 순위를 발표하시면 어떡해요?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간다. 다만 우승은 키움이 할 것이다.
지금 NC가 너무 치고 나가가지고.
<laughs> 오늘은 사실 좀 무거울 수밖에 없었어요.
예.
상당히 애착을 가지고 계셨던 팀이어서 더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셨고.
이거는 꼭 넣었어요. 최강 한화 팬들이 없기 때문에. 그걸 외치지 못했기 때문에.
<laughs> 그건 꼭 누가.
예.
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